안녕하세요. 나는 은진사 절의 주지스님입니다. 이 모과가 이게 물이 안 빠져 가지고 지금 완전 고사 상태입니다. 그래서 모과를 완전 지금 다 줄여 가지고 지금 분에다가 다시 숨굽니다. 잘 한번 봐주십시오. 예. 이게 지금 발이 밑에는 다 썩어보고 없고 위에만 발이 지금 몇 개 남아 있는데 요대로 내가 한번 숨겨 보겠습니다. 숨겨 놓고 내가 전지도 하고 그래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기에 요 화분이 구멍도 뚫리가 있고 안에 지금 굵은 마사를 좀 채워 놨습니다. 내가 굵은 마사를 또 좀 더 부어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굵은 마사를 좀 더 부어서, 예. 자, 요래 놓고 거름도 좀 넣어야겠지요. 원래는 이 분갈이 할 적에는 거름을 안 넣습니다. 그런데 이거 거름은 썩은 지가 원가 오래돼 가지고 놔둔 데가 이건 냄새가 하나도 안 납니다. 그래서 이거를 조금만 내가 엮겠습니다. 자, 이제 이래 놓고 내가 마사를 이제 얇은 마사를 요거에 이제 치우겠습니다. 예. 이래 놓으면은 이제 발육도 잘 되고 아주 잘 살 겁니다. 이게 모과나무가 참 괜찮은데, 자, 예, 됐습니다. 그래가 지금 전지를 하려고 하니 아깝기는 한데 그래도 해야 되겠다. 이건 삭다리 죽은 가지. 예.
이게 발육이 잘 되려면 내 봐줘야 되는데, 이 뭔가 바빠나니까 이거 옳게 어떻게 봐줄 여가가 없어가 사랑이 부족하면 딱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. 그래서 항상 나무는 잘 봐야 됩니다. 그래야 나무가 이렇게 골병 안 들고 고생 안 합니다. 이렇게 고생하는 나무는 잘 죽도 안 합니다. 뭔가 골병이 들어가지고. 예, 됐습니다. 자, 이만 요 모가 분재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여기에 지금 폭죽초를 내가 숨어 보려고 합니다. 폭죽초는 봄, 여름, 가을까지 꽃이 만개로 그냥 말 그대로 폭죽처럼 핍니다. 이거는 저쪽 가보지는 않았지만 저 베트남에 가면 이게 길가 널리가 있는 게 이게입니다. 그런데 겨울에 동면을 못해서 한철만 보고 마는다 생각하면 지금부터 꽃이 피기 시작하면은 늦가을까지 꽃이 피기 때문에 얼음이 얼 때까지, 그래서 꽃을 보기 위해서 지금 한번 숨고 보겠습니다. 예. 내가 요 굵은 마사를, 굵은 마사를 내가 부어서 한번 해볼게요. 굵은 마사를 붓고 여기다가 얇은 마사를 내가 좀 붓고 를 내가 좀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예, 됐습니다. 요 정도 해놓고, 자, 폭죽초 보입니까? 내가 한번 숨어 볼게요. 자, 그 다음에, 자, 마지막 요 한 개. 자, 요래 놓고, 자, 거름을 내가 조금 이어서 이어놨습니다. 이제 이어놨고 조금만 더 이어보겠습니다. 이게 나중에 한 달 정도만 지나면은 이게 발육을 해서 아마 꽃이 사람이 상상을 못하도록 핍니다. 그래서 우리가 모두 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힘든데 모두가 와서 이래 보고 힐링을 하고 하면 좋겠지요. 예? 그래서 이거 열심히 숨굽니다. 그래 열심히 숨고 가지고 구경을 시켜드리고 할 테니까 구독, 좋아요 부지런히 눌리 주이소. 그래야 또 이것도 더 열심히 숨구고 할 거 아닙니까? 아시겠지? 예, 이제는 여기 된 것 같습니다. 자, 요가 지자리입니다.
여러 제자들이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모두 땅에 엎드려 그동안의 불효를 뉘우치며 눈물을 흘렸다.
자, 이제 물을 좀 줘야 되겠지요.
그리고 그들은
자, 이 모과나무에도 물을 좀 주고,
부처님이시여,
요거는 모과는 좀 아까 내가 숨긴 건데 모과나무에도 주고, 예.
드리고
자, 그 다음에 폭죽초에 내가 물 줘 보겠습니다.
저희들은 이제야 많은 죄를 지은 줄 알았나이다.
이제 이게 좋아 가지고 아마 춤을 출 겁니다.
어리석어 깨달지 못했는데
화분에 딱 가다 놨던 게, 예?
오늘에야 비로소 잘못을 알고
이게 이제 빠져나와서 이거 하니까 아마 아주 이거 잘 클 겁니다.
마음 아파 어찌할 줄을 모르겠나이다.
키가 많이 크면은 한 1m까지 큽니다.
바라옵건대 세존께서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가르쳐 주십시오.
꼭 구경 오이소. 엄청 실이 내가 숨고서 해놔 테니까.
어찌하면 부모님의 깊은 은혜를 갚겠나이까?